예, 안녕하십니까. 네이버 블로그 라욘의 낚시일기에서 일상 기록 중인 라욘입니다. 자, 오늘은 유월 십사일이고요. 현재 나와 있는 곳은 태안의 한 방파제입니다. 아, 지금 이 시기가 되면 어, 태안 쪽에 백조기 소식이 어, 들려오죠. 지금 뭐 부안 쪽은 지금 난리고요. 보리멸도 지금 뭐 태안 쪽에 보인다고 하는 상황이니까 백조기는 당연히 나올 거라 생각을 하고, 지금 오늘 물때 맞춰서 오늘 일물이거든요. 일물이고 그 다음에 이제 저녁 간조가 여섯 시 반이에요. 그래서 어, 지금 다섯 시 이십 분 지나가고 있는데 어, 저녁 간조 전에 도착을 해서 피딩을 보려고 지금 왔습니다. 조금 늦게 도착했네요. 저희가 원래는 네 시쯤 도착해서 어, 끝날 물서부터 간조 찍고 이제 딱 보려고 했는데, 어쨌든 그래도 오늘 해 질녘 어, 피딩을 보려고 왔고, 지금 옆에 먼저 대를 피신 분들이 지금 막 백조기가 막 올라오고 있어요. <laughs> 그래서 어쨌든 저희 예상이 맞아 떨어졌고 어, 지금쯤 어, 저희 예상대로 백조기가 올라오고 있네요. 자, 지금 뭐 잘 나오고 있으니까 얼른 낚시해서 백조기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낚시하러 가실까요? 자, 오늘 사용할 로드는 레드펄스 지티 삼공사이오. 저희가 이제 서해 방파제권에서 많이 사용하는 레드펄스사의 지티 삼공사이오 로드고요. 채비는 올해 지금 저희가 이제 밀고 있는 <laughs> 어, 뱅뱅 이 단 어, 버림봉돌 채비. 어, 저희가 써보니까 어, 이 단 그 목줄이 잘 꼬이질 않아서 저희가 좀 유리하다고 생각해서 백조기도 한번 통하나 해서 한번 오늘 어, 원래 에령스네이크 천칭도 가져왔는데 일단 오늘 저는 주력으로 이걸 밀어볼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이걸로 백조기를 낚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처음에 이렇게 낚시를 하러 오면 먼저 낚시하신 분들이 있잖아요. 먼저 낚시하신 분들이 있으면 어, 라인이 어느 쪽으로 가 있는지를 확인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어느 쪽으로 캐스팅할지를 이제 보셔야 되거든요. 보면 지금 왼쪽으로 좀 라인이 흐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먼저 치신 게 지금 왼쪽으로 와 있으니까 저는 정면으로 치면 될 것 같아요. 딱 정면으로 치면 될 것 같고, 나중에 다시 던지시는 거 봐서 제가 이제 어, 어떻게 할지를 어, 결정하면 되거든요. 그것만 참고하시면 되고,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는 거, 안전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그 뭐 고기 좀 못 잡으면 어떻습니까? 안전이 제일 중요하지. 이런 방파제권에서는 그 비거리 생각하지 마시고 뒤쪽으로. 어, 이 왜냐하면 이 앞쪽에서 캐스팅을 하면 이걸, 이걸 이렇게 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안전하게, 여기는 지금 뭐 좀 넓어서 상관이 없는데 만약에 방파제 뒤에 이런 난간이 있으면 난간 뒤로 봉돌을 넘겨서 캐스팅 하십시오. 자, 캐스팅 하겠습니다. 자, 뭐 이렇게 예민해. 그냥 가져가야 되는 거 아니야? 보리멸이 있나? 따다다다다다 하고 끝난 거 아니야? 걷어볼까?
멀리 던진 보리멸 있는 거 아니야?
걷어볼까? 아하, 보리멸 있다, 보리멸. 씨, 큰일 났다.
보리멸 걸렸어?
보리멸이 있다고.
잡았어, 보리멸?
아, 이 보리멸이지 뭐, 이, 다 빨아먹었는데. 자, 지금 둘 다 입질이 와서 어, 조용해. 그래가지고 이제 걷어봤더니 아니나 다를까 보리멸 있네, 보리멸. 미끼 다 빨아먹었네.
그냥 버티고 하지.
응.
어, 뭐야, 이거 보리멸 있네. 미쳐버리겠네. 들어가자마자. <laughs> 어, 얘는, 얘는 백조기지.
어, 잡았어?
들어가자마자 백조기 나오네.
잡았어?
자, 사이즈 좋습니다.
어, 야, 느, 느나인데, 느나. 실시간 느나네. 어?
아, 사이즈 안 좋네.
오, 아유, 쬐끄만 거 잡았네.
그래도 뭐.
<laughs> 애기, 애기.
어, 백, 백조기로 따기 때리기 할걸, 씨.
<laughs> 쬐끄만 거 잡았네.
<laughs> 어, 백조기로 따기 때리기?
뭐, 에휴, 뭐, 요만한 거, 뭐, 넣으면 나오는 거지, 뭐, 어?
어? 야, 야, 이거는 빨리 줘. 넌, 너는 저거는, 이건 해.
나 지렁이 해야 돼. 자기 이거 빨리 해.
이, 야, 이건 하라고. <laughs> 저,
나 이거 지렁, 지렁이 펴야, 마저 펴야 된다고, 지렁이.
야, 뭐, 이거, 이걸 먼저 해야지. 나오고 있는데.
잠깐만. 자, 자, 조기 한 마리 나왔습니다.
이거 그냥 던질까?
응, 응.
그냥 던져도 나겠네. 밑에 것만 입게게 하나 하자.
밑에 거 익히기 하나 해줄게.
어. 왔어, 또 왔어, 얘. 야, 니 뭘 던질 시간이 어딨냐? 이거나 하는 거지. <laughs>
뭐야, 씨, 오늘 미끼 수발만 들, 미끼 수발만.
야, 니 거 던져봐야, 어? 어차피 보리멸 입질을 왔다 갔다 힘들, 힘만 든다니까. 내가 알아서 해줄 테니까. 봐봐. <laughs>
왔네. 왔어.
이렇게 이 시기는 보리, 보리멸, 어휴, 인서까지 해.
어, 야, 이거는, 이거는 인사까지 해.
이 시기에는 보리멸도 같이 와요. 그래서
어, 없어, 멍충이. 아이고.
안 쳐, 안 쳐. 야, 근데 포, 실망할 필요가 없어.
어휴. 야, 그거를 싹 꼬셔갖고 입에다 탁 껴야지.
인사했는데 아니라고, 온다고.
어휴, 답답하다.
지렁이가 달려있다고 하지.
놓친 거 아니야?
에이, 씨.
에이, 내가 봐도 놓쳤네.
어? 이번에 나오면 싸대기 때리기. <laughs> 백조기를 싸대기 때리기.
에휴, 답답하다.
어, 나오면 백조기 싸대기, 싸대기 때리기야. 이 실망할 필요가 없어요. 아직 미끼가 있거든. 지렁이를 누가 꼈나? 누가? 내가 꼈으면 이게 재걸림이 됐을 텐데.
아, 그래, 네가 끼면 되지.
아니야. 아, 이왕 손에 묻힌 거 해달라는 거지. 내가 하지.
그러니까 네가 하면 되지.
아니지. 근데 지렁이를 네가 잘 껴가지고 얘네가 지금 먹는, 먹는 것 같아.
음, 아까랑 얘기가 틀려. 야, 오늘 이 지렁이에, 어? 내가 그랬지. 백조기가 안 나오면, 어?
그래. 낚시 때려쳐야지.
저번에 내가 성문에서 지렁이가 너무 안 좋은 거를 사갖고 그날 꽝친 거로 왜 뭐 그런 게 아니고 <laughs> 진짜로.
오, 또 인사해? 너무 이 먹고 그냥 흔드는데 이게 재걸리면 안 되는데. 지금 보시, 보시다시피 허친질이 나도 상관없어요. 그냥 내려놓으면 미, 아직 지렁이가 달려있기 때문에 추가 입질이 들어오니까.
대신에 이렇게 막 입질이 온 다음에 뭐 그 이후에 한, 한 뭐 오 분 동안 뭐 이런 게 없다. 자, 왔어요. 자, 그 이후에 오 분 동안 아무것도 없다 그러면 걷어야지. 당연히 걷어야겠죠, 그거는. 왜냐면 이제 보리멸이, 오, 야, 얘도 왔어. 야, 니가 채 이거. 자, 둘 다. <laughs> 더블 히트.
야, 왔다.
자, 원투 낚시하면서 더블 히트 이거. <laughs>
이게 있는 거 맞아? 아니, 있는, 어, 없는 거 같은데?
없어? 아, 멍충이. <laughs> 아이고, 오랜만에 하니까 뭐 달려있는지도 모르고.
탈탈탈탈 털었는데?
아, 얘는 사이즈 좋다.
어, 여보세요. 깜짝이야. 야, 이씨, 야, 이씨, 깜짝 놀랐잖아. 없어, 없어, 없어.
아이고, 아이고.
이거 다시 던져.
자, 사이즈 좋습니다.
어, 여기 아빠. 걸렸어.
아, 이런 씨.
올라왔다.
내가 나, 나, 나.
올라왔어, 올라왔어.
아이씨, 일부러, 일부러 연맥이, 일, 일부러 연맥일 내는 줄 알았네.
<laughs> 오, 요번 거 사이즈 좋은데.
어? 여, 일부러 연맥일 내는 줄 알았어. 아, 거기 왜 걸려, 갑자기. 자, 오늘 써니가 서포트 하는 게 낫지.
뭐라고?
투자해야지, 우량주에.
아, 나 낚시해야 되는데 너 때문에 낚시할 시간이 없잖아.
야, 우량주에 투자해야 될 거 아니야. 아이고, 힘들어. 어, 또 인사해. 미치겠다.
어이구, 내가 해? 야, 가져갔어, 아예.
야.
가져갔어. 아이씨. 아, 타이밍, 씨. 아, 아이씨.
아니, 왜, 아니, 네가 왜 손맛 스틸 하려고 그래.
<laughs> 아, 아, 삼 초만 빨랐어도 내가 잡는 건데. 아, 나, 씨. 아, 내가 잡으려고 했는데.
어, 어마무시하네.
자, 백조기. 자, 여름철에는 이렇게 백조기 낚시 같은 경우는 조기를 살려서 회로 먹는 고기는 아니잖아요. 어종 자체가. 백조기를 잡으면 집에서 뭐 조기 매운탕을 한다든지 구워 먹는다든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익혀서 먹는 고기이기 때문에 얘를 살려서 갈 필요가 없잖아요. 그래서 잡자마자 이렇게 아이스박스에다가 보관을 하는 게 제일 신선합니다. 자, 저희가 아이스박스를 어떻게 사용하는지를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요거는 조그만 아이스박스에 십육 리터, 십육 리터짜리. 또 근데 얘는 여기 위에 이렇게 뚜껑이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고기를 잡으면 요, 요, 여기서 이렇게 집어넣어요. 요로. 요런 식으로. 그래서 입질이 또 오나?
어.
자, 그래서 얘를 얼음을 이렇게 이건 지렁이고, 이렇게. 자, 얼음을 이렇게 일 점 팔 리터짜리 이거 두 개를 이렇게 얼려서 여기다가 놓고, 그리고 이렇게 봉다리를 이렇게 위로 이렇게 씌워 놓고, 그 다음에 여기 위에서 이제 요거는 지렁이라서 요 위에서 이거를 다 열지 않고 이 상태에서 고기를 잡으면 이렇게 넣고 다시 닫고. 그래서 저희가 요거를 미끼, 미끼용 아이스박스로 이렇게 저희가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저희 지난번에 선상에 갔을 때 이제 저희 이제 편광 선글라스인데 요거를 이제 어 댓글에 이제 이거를 어떻게 구매를 했나 어떤 건가 이제 궁금해 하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어 협력사? 협력사라고 해야 되죠?
도수, 도수.
어, 어. 도수 클립이 요게 같이 돼 있는, 그러니까 저희 같은 경우는 둘 다 시력이 안 좋아요.
음,
그래서 편광 선글라스를 하면 그냥 일반 편광 선글라스를 하시는 분보다 저희는 이제 도수를 넣어야 되니까 가격이 굉장히 비싸죠.
비싸. 세 배.
저희는 어, 가격대가 내 거지.
오십만 원만. 아니야, 내 거야.
그래? <laughs> 근데 요거는 지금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안에 보면은 이렇게 도수 클립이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게 지금 이렇게 어, 렌즈가 따로.
오!
그래서 요 앞에는 편광이고 요거는 본인의 시력에 맞춰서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됐다, 있다, 잡았다, 히트.
히트?
야, 오랜만에 잡았는데 찍어줘.
야야, 씨, 바빠, 나도, 씨.
너 씨 안 찍어줘 그럼 나도.
야, 미끼 다, 다, 미끼 다 꽂아야 된다고.
야, 사이즈 좋은 거 올라온다.
올라와, 밑으로 올라가. 올라간 다음에 내리라고.
나 못 올라가는데?
아이씨. 내려와, 빨리 로드를. 안 그러면 또, 또 내려가야 된다고.
안, 올- 안 내려가.
그,
아, 나 못 내려가.
아, 손 많이 가네.
<laughs>
<laughs> 어?
무서워. 다리가 짧다고.
엄청 손 많이 가네. 여기 내 자리에서 자꾸 포인트 뺏고.
다리. <laughs> 자, 요렇게 미끼를 이렇게 잘근잘근잘근 다 씹어 먹었잖아요. 이게 요런 게 이제 와서 먹지만 이제 후킹이 안 되는 뭐 놀래미, 뭐 게, 뭐 이런 거 작은 애들, 보리멸 요런 애들이 입질을 하는 겁니다.
우탈 자꾸 <laughs> 됐네, 이거.
원래 정, 정투 이 선생이라고 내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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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내게 온 게 아니고? <laughs> 멍치. 내게 왔는데, 히트.
아니야.
내게 왔는데, 니 걸 놀랐네.
어,
<laughs> 니가 왜 놀래, 내 건데.
아이씨.
<laughs>
내 건 줄 알았네.
어, 한 마리 또, 어, 사이즈 괜찮은 거 하나 또 올라왔어. 어? 야, 이렇게 찍어주라고, 이렇게 찍어주라고.
잡아야 찍어주지.
야, 너무 아가미까지, 야, 야, 찢어졌어. <laughs> 너무 후킹을 너무 세게 해갖고 아가미 찢어, 아가미 찢어졌네.
아니, 지가 처먹은 거지.
이거 뭐 하려다가 잊어버렸는데. 아, 지렁이 이제 또 염장해야 돼.
지렁이 그게 다야? 뒤에 있을 거 아니야.
어, 없어.
아, 사긴 샀어야 되네.
어, 내가 얘기하는 게 그거라고. 그래서, 아유, 영락 없다. 씨. 그렇지. 아유. 야, 불가사리가 다 빨아먹었네.
어, 그리고 이제 부, 여기가 어, 낚시해 보신 분들은 아시는데 이제 불가사리가 되게 많은 곳이에요. 불가사리가 많아서 오늘처럼 입질이 계속 이렇게 들어오면 상관이 없는데, 그 만약에 이렇게 입질이 없다, 뜸하다 그러면 한번 들어봐 주셔야 돼요. 들어봤는데 무겁다 그러면 불가사리거든요. 그 미끼를 불가사리가 덮고 있는데 백조기가 못 먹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것만 여기는 주의하시면 어, 마리수 손맛은 이 시기에 가능합니다. 경민아, 어떻게 같이 왔냐?
아니, 얼마 안 떨어져 있더라고요. 형님, 음료수나 좀 넣어줘요.
아, 아. 아박이 꽉 찼을 텐데. 응. 트.
믿을 수가 없네.
왜 믿을 수가 없어. 응.
여기다 넣었어요, 혹시?
아니, 어, 그 구멍. 구멍, 구멍 열어서. 아, 당연하게 잘 나오지. 아침 피딩 무조건 잘 나오는 거요.
그럼 내일 아침 피딩까지 보는 거예요?
원래는 아침에 너는 백조기를 해. 나는 여기서 슬라이드 해보려고 그러니까.
아, 광어?
어. 야, 바늘도 메워야겠다, 씨. 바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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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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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거, 이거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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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오, 사이즈! 아, 어, 카메라! 배터리 아까우니까 라연이 찍지 말고 나만 찍어, 알았지?
저 바다 쪽을 찍어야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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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쳐.
오, 밑으로 내려, 로드를.
어, 가져가.
저쪽으로 내려.
오,
내려, 들어.
오.
저기.
우샤샤샤샤샤샤샤샤샤샤샤샤샤샤. 오자. 오.
야, 사이즈 괜찮잖아.
오, 사이즈 좋다.
제일 큰 거. 야, 내양에 제일 큰 게 나오네. 선상 갈 필요가 굳이 있을까? 어? 이 정도면 삼자 나오는데, 어? 어, 어, 카메라맨이 음, 워킹이 좋아. 어? <laughs> 어?
야, 왔어, 왔어. 어, 아니야, 이게, 이건 조기지. 조기야, 이건. 캐트. 이건 조기지.
히트.
이건 무조건 조기지. 음, 백조기지.
백조기.
무조건 조기지.
어우. 아, 으아, 으아, 으아. 아, 장타.
야, 미치겠다. 애정.
오, 박하지.
<laughs>
야, 박하지 두 마리. 야, 야, 된장찌개에 넣어 먹어야지, 박하지. 야, 고양이, 고양이 오더니 그냥 한 입에 그냥, 응?
내장 씨.
아이, 난리 났네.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응, 해가 지니까 뭐 지금 난리야, 난리. 응?
아, 미치겠다.
<laughs> 어, 조기.
조기?
어. 조기 한 마리 추가.
아, 거기 있다고.
아, 이거 내 건데, 이거 손맛 스틸러 내, 내 거 가져갔네. 응? 오. <laughs> 야, 어? 어, 장난. 밥은 먹을 수 있는 거야?
와,
야, 이거 밥은 먹을 수 있어?
사이즈 좋습니다.
<laughs> 자, 저기.
밑걸림 없어서 아래 바늘까지 쓰거든 지금.
음, 음. 저거 플랑크톤이라 그러나?
좋지. 오, 사이즈.
못 잡아, 그걸. <laughs>
사이즈.
오랜만에 왔지.
응. 얘 아들 축구하는 거, 축구하는 거 쫓아다니더라고.
코로나 때, 코로나 때 한 번도 못 왔잖아.
이 새끼 쫓아다니냐고 낚시.
응. 아.
어우, 사이즈 좋아.
자기야, 자기가 좀 떼어줘. 나 바늘 매게.
아, 아. 자, 오늘 유월 십삼일 태안 백조기 탐사낚시, 아, 보시는 것처럼 이제 성공을 거두고, 어, 이제 이렇게 낚시를 마치게 됐습니다. 아, 저희가 원래는 오전 조항까지 보면 뭐 엄청나게 잡아가겠죠. 지금 이만큼 잡았는데 엄청나죠? 네, 쏟아집니다. 쏟아지는데 지금 오전 조항까지 해서 저희가 다 잡아가면 잡으실 거 없을 거 아니에요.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 잡으실 거 남겨놓고 갈 테니까, 어, 이제 계획하셔서, 어, 이제 아무래도 좀 어, 태안권에 전체적으로 붙었어요.
태안권에 전체적으로.
꼭, 어, 어느 특정 방파제만 잘 나오는 게 아니라 제가 볼 때는, 어, 제가 이제 계속 돌면서 이제 저희가 답, 탐사를 하고 이제 소개 영상을 올리겠지만, 여기뿐만 아니라 아마 다 붙었을 거예요. 근데 저희가 일단은 우선적으로 여기 분명히 이백 퍼센트 나오겠다 싶은 데를 먼저 온 거예요. 근데 여기 말고도 아마 계속 나올 겁니다. 계속 나오고, 어, 제가 볼 때는 이제 시즌 시작이니까 스타트예요. 이제 스타트니까 너무 뭐 마음 조급하게 생각하지 않고 그냥 계획하셔서 이렇게 딱 오셔서 이제 낚시를 하시면 아마 좋은 마리수도 이제 백조기 사이즈 좋은 것도 잡으실 수가 있고 마리수도 올리실 수 있을 거예요. 다만 어, 지렁이를 좀 많이 준비하셔야 돼요. 오늘 보니까 저희가 오늘 삼, 삼, 사만 원어치 썼나 본데?
어, 한 삼만 오천 원 나가는.
<laughs> 왜냐하면 이게 잡어 입질도 많고 뭐 보리멸도 있고 뭐 그 대상을 잡기 위해서 아무래도 지렁이가 많이 필요하니까 어 그렇게 어 지렁이 많이 준비하셔야 되고, 염장이 이백 퍼센트 유리합니다. 왜냐하면 생지렁이 다 녹고 그 다음에 이런 잡어 입질 타다다닥 하면 그냥 다 녹거든요. 그, 그에 반해서 염장지렁이 좀 버틸 수가 있으니까 그렇게 낚시하시고, 제가 중간에 설명을 많이 드렸잖아요. 그렇게 낚시를 하시면 아마 여러분도 어, 충분히 손맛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저는 이제 백조기 탐사 이렇게 마치고, 자, 이렇게 항상 어디든 쓰레기가 문제잖아요. 이게 어디 가셔도 본인이 가져온 거 그대로 들고 가시면 문제가 안 되는데 항상 이렇게 버리고 가시니까 문제가 되니까 어, 우리가 소중히 여기는 이런 어, 좋은 낚시터를 어, 더 이상 이제 어, 납금이 되는 사태를 막기 위해서 여러분들 좀 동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기가 가져온 거, 남이 버린 건 아니더라도 자기가 가져온 건 이렇게 가져가셔서 집에, 이 근처에 버리시면 또 거기가 쓰레기 성지가 되니까 본인 집에 가셔서 쓰레기 종량제 봉투로 해서 이렇게 버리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 다음엔 아마 이렇게 딱 베이트 슬라이딩, 지난 영상 보셨죠? 저희가 베이트 슬라이딩 낚시를 해서 우럭 사이즈 좋은 거 잡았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광어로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왔다 왔다. 라이브 웨이트. 오, 어느 거야? 이거지? 어, 섰는데? 텐션 잡았어. 서해권에서 베이트 슬라이딩 해보신 분 없잖아. 제가, 제가 이걸 해볼 테니까 여러분도 좀 해보고 안 되면 좀, 어, 이거 안 되던데요 하면서 저랑 좀 연구를 좀 해보시자고요. 이게, 어, 좀 재밌게. 자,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 마치고 다음에 더 좋은 곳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